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은 잠시 호박 인공수정하는 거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처럼 이렇게 날씨가 흐리고 바람이 많이 붑니다. 지금 그러면 이런 날은 벌이 없습니다. 아, 물론 이제 벌이 날라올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거의 대부분 없어요. 이럴 때는 그 그냥 두기보다는 호박을 좀 인위적으로 어, 수정을 좀 시켜주면 좋습니다. 제가 잠시 호박 수정시키는 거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호박 꽃을 보면요, 진짜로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요. 요거는 이제 이렇게 호박이 달렸잖아요. 이건 암꽃입니다. 그리고 여기 없는 것이 수꽃이거든요. 이 호박은 자웅, 암꽃과 수꽃이 동주 한 포기에 있습니다. 자웅동주라고 합니다. 그래서 아, 암꽃과 수꽃이 같은 꽃에 있는 건 아니고 꽃은 다르다. 그래서 어, 암꽃, 수꽃이 다른데 한 포기에 같이 있다고 해서 자웅동주라고 하고요. 이런 이제 애호박 같은 경우는 이제 마디호박이라고 해가지고요. 이렇게 마디마디 이렇게 이제 꽃들이 그, 어, 암꽃이 달립니다. 그래서 뭐 물론 한 칸 건너 달리고 그러는데 실제로는 뭐 한 칸 건넙니다. 그렇지만 거의 대부분 많이 달린다고 해서 이제 마디호박 그렇게 하는데, 이제 이런 애호박을 여러분 여기도 좀 여기 암꽃이고요. 여기도 좀 꽃이 폈는 게 지금 오늘따라 폈는 게 얘도 암꽃이고 얘도 암꽃, 얘도 암꽃, 다 암꽃이네요. 예, 이렇게. 그래 여기 이제 암술머리가 올라와 있잖아요. 여기 암술머리라고 합니다. 암술머리에 꽃가루에 이제 수꽃이 묻으면 이제 화분관을 통해서 내려가서 수정이 됩니다. 수정이 돼야지 나중에 이 호박이 떨어지질 않아요. 즉 낙과가 안 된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수꽃을 하나 따가지고 수꽃을 하나 따가지고 묻혀주면 좋습니다. 여기 마침 수꽃이 딱 하나 있네요. 여기요. 여기 하나. 이 수꽃. 요거는 보시면 이렇게 호박이 안 보이죠? 비교가 되죠? 이렇게. 요거는 이제 안에 꽃가루가 형성이 됐습니다. 요거를 살짝 벗깁니다. 벗기면 안에 그 꽃가루가 있어요. 예, 방금 벗겼는데요. 요거는 이제 어제 꽃이 짓는 거지만 아직 꽃가루가 있는 상태입니다. 요 상태에 요거를 가지고 이렇게 살짝 묻혀줍니다. 이렇게. 말 그대로 그 꽃가루끼리 서로 키스하듯이 살짝 이렇게 묻혀줍니다. 이렇게 묻혀주고 다른 꽃에도 이렇게 살짝 묻혀줍니다. 꽃가루는 많이 묻을수록 좋아요. 이게 박과류 채소는 호박도 뭐 호박, 수박 다 마찬가지입니다. 꽃가루가 많이 묻을수록, 묻을수록 어, 씨앗이 많이 생깁니다. 씨앗이 많이 생긴다는 것은 그만큼 씨앗에서 생성되는 생장 호르몬 지베렐린이, 아, 오옥신, 오옥신이 분비되기 때문에 그만큼 그 호박이 잘 자라요. 아이고, 얘는 꼬그라져 가지고 묻히기가 좀 힘들다. 이렇게 들어가라, 들어가라. 으쌰, 에이고 똑 부러졌네. 예, 이렇게 요래 묻혀주면 이렇게 이제 수정이 됩니다. 수정이 이 벌이 안 와도 이렇게 수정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농장에 왔을 때 이렇게 이제 어, 바람, 비가 온다든지 또 바람이 많이 불어 가지고 벌이 비행을 못할 경우에, 벌 같은 경우는 초속 칠 내지 팔 미터 이래 바람 불면 아예 비행을 못하고요. 한 오 내지 육 미터만 불어도 좀 비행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근처에 벌, 벌통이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멀리까지 나와서 수정을 안 시켜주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람 부는 날은 이렇게 인위적으로 좀 수정을 해주면 좋습니다. 예, 오늘도 이렇게, 어, 꽃처럼 그런 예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이제 호박은 이렇게 이제 아치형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. 이렇게 제가 하우스 파이프 세 개를 묶어 가지고요, 이렇게, 어, 꽂아 가지고 이렇게 이제 활용을 하고 있고요. 이렇게 아치형으로 이렇게 위에는 제가 이렇게 그 울타리 망을 그냥 덮었습니다. 보통 오이망을 덮으면 되는데 그냥 집에 있는 거, 밭에 있는 거 활용한다고 했고요. 이렇게 호박 집게로 이렇게 유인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. 어제 다른 영상을 보여드렸죠? 이렇게. 예, 오늘도 이렇게 꽃처럼 예쁜 날, 멋진 날 되시기 바랍니다.